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해하기 쉽게 법률 상식을 전해드리는 택수의 투시경 이택수입니다. 오늘은 계약금 일부만 지급하고 계약 해제하려면 준 돈만 포기하면 되나? 라는 주제로 말씀 올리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민법 565조 1항에 의하면 매매계약에 있어서 중도금이 수수되기 전까지는 매도인은 수령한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매수인은 이 지불한 계약금을 포기하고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 565조 1항을 해약금 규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매수인이 계약금의 일부만 지급한 상태에서 해약을 하려면 지급한 돈만 포기하면 되는지, 아니면 원래 약정했던 계약금을 채워서 모두 지급해야 하는지, 이에 대하여는 그 법조문이 없고 법원 판결을 중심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이 가계약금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이 가계약금은 정식으로 매매계약을 체결하기 이전에 소액의 돈을 지불하고 임시로 계약을 하면서 이때 지불하는 돈을 가계약금이라고 합니다. 이 가계약금은 정식 계약에 따른 계약금의 일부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이 가계약금에 대하여 직접적인 법 규정이 없기 때문에 정식 계약이 체결되지 아니할 경우 원칙적으로 고스란히 반환해야 합니다. 왜? 민법은 부당이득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가계약을 하면서 별도의 약정으로서 예를 들어 정식 계약이 체결되지 아니한 데 대하여 매도인에게 책임이 있을 경우에는 수령한 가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매수인에게 책임이 있을 경우에는 매수인이 지불한 가계약금을 포기한다 라고 별도로 약정을 하였을 경우에는 물론 그 약정에 따라서 책임이 부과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실제로 그와 같은 약정에 따라서 책임을 부과하는 내용의 판결을 한 예가 있습니다. 이 본론으로 들어가서 565조 1항에 따라 지급해야 할 해약금의 액수에 대하여 보겠습니다. 이 가계약이 아니고 정상적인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계약금을 일부만 지불한 경우입니다.
계약금의 일부만 지불한 상태에서 계약이 깨어졌다면 매도인은 약정한 계약금 잔금을 지급하라고 청구하거나 매수인의 채무 불이행을 근거로 해서 계약을 해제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계약금은 아직 전액이 수수되지 않았기 때문에 매수인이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느냐 하는 565조 1항에서 말하는 해약은 아직 문제될 단계가 아닙니다. 다만 이 경우에 대법원 2014-2313785입니다. 대법원은 계약금 일부를 지불하면서 나머지는 언제 지불하기로 약정을 한 사안에 대하여 판결하기를 매수인이 565조 1항에 따른 해제를 하려면 나머지 계약금도 지불하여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이 대법원은 계약금 일부만 지급하고 나머지에 대하여는 별도로 언제 지급하기로 약정을 하지 않았다면 565조 1항에 따른 계약 해제는 할 수 없다는 취지입니다. 위 대법원이 판결한 실제 사안을 보자면 10억 원인 아파트에 대하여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10%인 1억 원을 계약금으로 하여 계약을 체결했지만 계약금으로 1천만 원만을 지급하고 나머지는 며칠 후에 지급하기로 명백하게 약정을 했습니다. 이럴 경우 민법 565조 1항에 따라서 계약을 해제하려면 해약금의 기준이 되는 금액은 실제로 교부받은 1천만 원이 아니라 약정한 계약금 1억 원으로 보아야 하고, 계약을 해제하려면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인 2억 원을 지불하고 매수인은 1억 원을 포기하고 각기 계약을 해제할 수 있기 때문에 매수인으로서는 이미 지불한 1천만 원 외에 1억 원에서 모자라는 9천만 원을 더 매도인에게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 이 대법원 판결의 결론입니다. 다만 매수인이 계약금의 나머지 돈을 지급하려고 했는데 매도인이 사전에 알려준 은행 계좌를 고의로 폐쇄하는 등 매수인이 지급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였다면 이는 매도인의 부당한 수령거절로 보아서 매도인에게 책임이 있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매도인 입장에서는 수령한 계약금 일부만을 취득하고 나머지는 포기하여야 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민법 398조 1항은 당사자는 채무 불이행에 관한 손해배상액을 예정할 수 있다, 즉 미리 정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계약을 할 때에는 거의 예외 없이 이런 약정을 합니다. 즉 매도인이 위약하였을 경우에는 수령한 계약금의 배액을 상환하고 매수인이 위약하였을 경우에는 지불한 계약금을 포기한다 라는 약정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민법 398조 1항에 따라서 손해배상액을 예정한 것입니다. 이를 위약금 약정이라고 합니다. 민법 565조 1항의 해약금은 계약을 해제하기 위하여 지불하는 돈을 말하고, 398조 1항의 위약금은 계약을 위반했을 때 배상하는 돈입니다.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즉, 이 위약금 약정이 있는 경우에는 계약이 원래대로 이행되지 않은 데 대하여 책임이 있는 당사자는 약정한 배상액을 지불하여야 하고, 이때 배상하여야 할 위약금은 이 주고받은 1천만 원이 아니고 계약상의 계약금인 1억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인이 위약하였을 경우에는 2억 원을 배상하고 매수인이 위약하였을 경우에는 계약금 1억 원을 포기해야 하죠. 결국 매수인은 오히려 9천만 원을 매도인에게 추가로 지급해야 합니다. 다만 손해배상액의 예정액이 과다한 경우에는 법원이 이를 감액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는 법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적다고 금액을 올릴 수는 없습니다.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이해가 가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도 유익한 주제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